갑자기 주유기를 뽑아서 자신의 몸에 기름을 뿌립니다.
와. 와.
뭐 분신한 거예요?
그 자기 몸에다 저런다고요?
그리고 사무실로 들어왔어요. 기름 범벅이 된 상황으로 사무실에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다시 바깥으로 나가면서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불을 붙였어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불을 붙였어요.
자기 몸에.
자기가?
네, 자기 몸에 불을 붙이고
야.
이거 어떡해.
환각에 빠져서 자기가 불을 붙였어요. 그리고 사방으로 막 뛰어다니기 시작해요.
와. 무섭다.
네, 여기저기 막 이제 불이 붙는 거죠. 삽시간에 주유소가 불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어머, 어떡해?
자, 고객과 다른 직원들이 빠르게 이제 진화를 시작을 해서 주유기까지는 번지질 않았어요.
그래도 다른 직원이 있어서 다행이다.
정말 큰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와, 대마가 저렇게까지.
아니, 그러니까 대마 때문에 자기 몸에 어떻게 환각 때문에 불 붙인 거예요?
<gasps>
그냥 대마는 좀 나른한 느낌, 몽롱한 느낌, 예, 그리고 몸에 힘이 빠지고 되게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데 액상 대마는 대마의 추출분을 상당히 압축해서 고농도로 만든 겁니다. 상당히 강하게 뇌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어나는 이 사리에 대한 분별이 일어나지 않고요. 환청을 듣는 사람들도 있고요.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야기될 수 있습니다.